안녕하세요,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베러베러. 자, 오랜만에 또 돌아왔죠. 오랜만에 예약모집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예약 모집을 진행합니다. 야, 예약모집 진행하는데 여기서 이제 뭐 뽑을지 모르시잖아요. 보상 안내, 뭐 각성 아이템, SSR 캐릭터 있는데 일단 각성 아이템이 나오면 각성 아이템을 뽑아야 됩니다. 여기서 무조건 뽑아야 될 거 피닉스 사나이, 피닉스 SSR 플러스 피닉스맨, 얘 각성석 뽑아야 됩니다. 얘 각성석 뽑아서 진화석으로 어, 각성시키면은 피닉스맨 얻을 수 있죠. 그러므로 이 피닉스맨이 우선적으로 어, 제일 순위고, 그 다음에 뭐 히어로 진화석이든 괴인 진화석이든 나오면은 먹는 게 좋지만 여기서는 피닉스 각성석이 필요하다. 자, 그리고 본인이 피닉스맨이 있다, SSR 플러스 피닉스맨이 있다 싶으면 어, 뭐 여기 SSR 캐릭터 중에서 뭐 핵심이 없으신 분들, 봄, 봄도 좋고요. 모스키토 소녀도 좋습니다. 봄하고 모스키토 소녀 빼고는 뭐 딱히 뭐 완전 초보다 그러면 교로교로까지 좋아요. 어, 핵심이 봄, 교로교로, 모스키토 소녀 이렇게까지만 좋고 나머지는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. 뭔 말인지 아셨죠? 자, 봄, 교로교로만 좋고 핵심으로 신섭분들에서 뭐 핵심 캐릭터 없는 분들 있잖아요. 없는 분들은 봄, 교로교로 뽑아도 좋고, 본인이 진짜 이득을 많이 보고 싶다 하시면 운 좋게 피닉스 사나이, 피닉스맨, SSR 플러스 피닉스맨 각성석 나오면 이 각성석을 먼저 뽑아서 피닉스맨을 만드는 게 제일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뭔 말인지 아셨죠? 자, 그리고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예약 기록에서 이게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 수령 누르면 끝나는 거예요. 수령 한번 눌러버리면 어, 더 이상 이제 예약 모집을 못합니다. 한 번만 누를 수 있어요. 한 번만, 한 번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뭐 수령 누르고 다른 거 계속 뭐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. 딱 한 번만 수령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해 주시면서 어, 예약모집 어, 피닉스 사나이, 피닉스맨, SSR 플러스 피닉스맨 얻, 얻으시고, 뭐 진화석, 개인 진화석, 히어로 진화석 이것도 얻으시면 좋고요. 봄, 교로교로, 모스키토까지. 자, 이렇게 우선순위로 정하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아셨죠? 자, 피닉스맨 없는 분들 피닉스맨부터 뽑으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